드라마 안도르의 11화는 마치 7화처럼 드라마의 모든 사람들의 이야기를 갈무리하는 에피소드였습니다. 이전 화인 나갈 길은 하나가 워낙 에너지가 넘쳤기에 이번 에피소드는 다소 힘이 빠지는 느낌이긴 했지만 그걸 인식해서인지 이번 화는 애초에 마바 안도르의 장례식 장면으로 무겁게 시작합니다. 페릭스와 마바 이야기부터 시작합니다. 이번 화에서는 비 시선에서 보는 세계가 그려지는데요. 드라마 제작진은 비를 노견으로 컨셉 잡았다고 했는데 아주 오랫동안 같이 지낸 주인이 죽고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노견의 쓸쓸함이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 새삼 드로이드에게 감정이란 무엇일지 궁금해졌습니다. 아무리 그래도 사람이 아니고 로봇인데 이 정도로 복잡한 감정을 느끼고 행동으로 옮기는 등의 모습을 보인다는 사실이 신기한데 아스트로맥 드로이드나 그라운드맥 드로이드들이 이 정도면 다른 고등 드로이드들은 어느 정도일지, 이렇게 죽음이라는 사실을 이해하고 그걸 슬퍼하는 존재들을 노예처럼 쓰는 게 옳은지까지 생각이 이어졌습니다. 지난번 리뷰에서 제가 언급했던 카시안과 마바의 마지막 대화도 현실이 되어버려서 참 슬펐습니다. 다만 그런 슬픔을 느낄 새도 없이 드라마는 담담하게 마바가 죽은 이후 장면부터 이야기를 이어나갑니다. 한국 영화나 드라마였으면 마바가 죽는 장면만 20분 정도 보여주면서 유언도 읊고 신파 장면도 많았을 텐데 안도르와 로그원 특유의 담담하고 냉소적인 이 거대한 은하계와 포스의 뜻 앞에 사람 한 명의 목숨 정도는 아주 가볍다는 듯한 무심한 연출은 마바 안도르 같이 중요한 인물의 죽음 역시 다른 여느 사람들과 다를 바가 전혀 없음을 보여줍니다. 다만 인간의 육신은 사라지더라도 그 정신은 남습니다. 망자가 페릭스의 벽돌이 된다는 것, 죽은 자는 산자가 거주하는 집의 일부가 되어 영원히 남게 된다는 그 사실은 죽음이 끝이 아니라는 제다이식 죽음관과도 비슷해 보입니다. 제다이는 없지만 제다이의 흔적이 느껴지는데요. 그 모든 생명력 넘치는 벽돌 건물들 사이사이에 살아생전 소중했던 이들이 녹아있고 길을 걸어갈 때마다 마치 그들과 우연히 마주치듯 마을 곳곳에서 그들의 흔적을 만나볼 수 있다는 점에서 더더욱 페릭스라는 공간은 정이 드는 것 같습니다. 페릭스는 공간 그 자체로 하나의 가족이라는 표현이 더 와닿게 된 듯한데요. 한편 마바의 죽음과 장례식은 페릭스의 반란의 정신을 불러넣을 하나의 큰 이벤트로 작용할 예정입니다. 과연 이 장례식이 어떤 영향을 퍼뜨릴지 그 이야기는 안도르 마지막 화에서 공개될 듯합니다. 나키나를 탈출하는 안도르 이야기로 넘어옵니다. 바다를 헤엄친 것만으로도 힘들 텐데 카시안과 멜시는 절벽에 장시간 매달려서 추격전을 따돌리기까지 해야 합니다. 키노로이가 살았을 것이란 희망이 점점 사라지는 것 같은데요. 이 장면에서는 메카닉들의 카메오가 좀 있었습니다. 카시안과 멜시를 찾는 제국 기체는 로그원에 등장했던 타이 리퍼고 깨어난 포스에서 날기도 전에 터져버렸던 쿼드 점퍼가 드디어 비행하는 장면을 보여주었습니다. 제국기에도 벌써 간신히 날아다니는데 신공화국기에는 대체 무슨 취급을 당했을지 재밌었습니다. 멜시와 카시안은 카시안의 짐을 챙기기 위해서 니아모스로 잠시 도망가는데요. 이때 카시안의 짐에 실려있던 네믹의 선언문이 짧게 재생됩니다. 워낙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지난 달에 11화가 방영되었을 당시 선언문 내용을 바로 번역했었는데요. 잠깐 보인 이 선언문의 내용은 통제는 정말 부자연스러운 것이기에 절박하다, 폭정에는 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누가 누군가의 위에서 군림하는 것이 부자연스러운 모습이기 때문에 그런 부조화를 지우기 위해서 더더욱 강한 통제가 필요하다는 식의 맥락인 듯한데요. 선언문이 중간부터 읽히는 걸 보니까 카시안이 가끔씩 혼자서 들여다보고 있었던 것 같은데 참 가슴이 아픕니다. 카시안 이야기는 잠시 제쳐두고 다른 사이드 캐릭터들 이야기로 옵니다. 우선 클레야와 벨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루선 쪽에서 왜 현장 쪽 지원을 잘 해주지 않느냐고 따지는 장면이라 크게 중요도는 없었습니다만 이 두 캐릭터들의 분위기가 참 묘해서 신경이 계속 쓰였습니다. 둘 사이에 무언가가 있었던 것 같은 어색한 사이 같은데요. 임무를 주는 후방 근무자와 임무를 수행하는 현장 요원 간의 관계 이상으로 두 사람 사이에 과거가 있었던 느낌입니다. 둘이 과거에 썸 같은 게 있었던 것일지 뒷이야기가 궁금하긴 하네요. 시릴은 오랜만에 등장하는 모스크 경사와 마치 개그 콤비를 연상케 하는 케미를 보여줍니다. 서로서로 보자마자 환하게 웃는 두 사람을 보니 안쓰럽다는 마음이 들다가도 그래 너희만 행복하다면야 싶기도 합니다. 두 사람은 안도르를 잡기 위해서 마바의 장례식이 열리는 날에 페릭스로 갈 예정인데요. 제국과 페릭스 사람들 모두 자기들 나름의 계획이 있는 가운데 느닷없이 나타난 이 듀오의 행방은 일종의 와일드 카드로서 이야기를 더 예측불허하게 만들 예정입니다. 돈 때문에 파탄나게 생긴 모스마의 집안은 더 막장으로 치닫습니다. 모스마의 딸인 레이다는 샨드릴라의 전통을 따르려고 하는데요. 전통이랍시고 읊는 내용이 받아들이고 순종한다, 전통을 따르면 안전하다는 등 딱 들어보아도 정말 쎄한 내용들 뿐입니다. 심지어 샨드릴라 본토에서도 사그라지는 추세라는데 그런 허울뿐이고 구시대적인 전통을 엄마에게 반항한답시고 열렬히 따르려는 걸 보니 참 충격적입니다. 의복이나 하는 말이나 보다 보면 옛날 동양의 모습이 떠오르기도 하는데요. 레이다 본인도 걱정스럽지만 그런 레이다를 돈 때문에 약혼시켜야 하는 상황에 처한 몬 모스마. 모스마는 결국 악마와 계약을 하기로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에피소드의 메인 이야기라고 생각한 것은 루선과 소우의 이야기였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루선이 소우를 찾아온 장면에서 몇 가지 주목할 거리들이 있습니다. 우선 루선이 들고 있던 몽둥이입니다. 외국 팬덤에서는 정말 쓸데없이 조명된 이 몽둥이가 루선의 광선검이란 추측들이 있는데요. 루선의 홀크래프트가 다른 우주선들과 다른 동력원으로 움직이는 것 같다는 떡밥이 있었고, 우주선에서 광선검 같은 무기가 뻗어져 나오고, 그가 지난화에서 클론 전쟁기에 일어난 모종의 일로 이 길을 걷기 시작했다고 말했기 때문에 루선 레일이라는 캐릭터가 전쟁의 모순에 질린 제다이 기사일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이미 다스베이더 코믹스에 루선과 똑같은 전철을 밟았던 페렌바라는 제다이 파다완이 있었기에 안 될 것도 없긴 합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조금 뜬금없을 수 있기 때문에 루선 이야기 위주의 에피소드가 나중에 따로 풀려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이 가설이 진짜라는 가정하에 말이죠. 또 하나는 소우의 기분이 안 좋다는 대사였습니다. 정황상 분리파 출신의 안토 크리거를 돕기로 결정한 현실에 기분이 더러워진 공화국 계열의 소우를 보여주려는 것일 수도 있겠지만 안도르의 작중 시기가 소우가 진어소를 버린 연도와 동일하기 때문에 이 대사가 진어소를 두고 왔던 일을 암시하는 것일 수도 있다는 가설입니다. 소우가 돌연 마음을 돌린 까닭이 진 때문이었을까요? 우리가 알 길은 없습니다. 아무튼 소우를 찾아간 루선은 충격적이게도 같은 동지인 안토 크리거를 포기하기로 합니다. 간신히 마음을 돌려서 크리거를 돕기로 결정한 소우는 지난번에 루선과 만났을 때보다 더 큰 충격에 빠지죠. 이 험난한 시대에 간신히 신뢰를 하게 되어서 서로 얼굴도 까고 위치도 깐 같은 편끼리도 목숨을 가지고 장난을 치니 어마어마한 충격을 받았을 것일 텐니다. 소우는 방금 전까지도 동지라 생각했던 사람들 사이에서 숨을 헐떡이며 여기에도 있을지 모를 루선의 끄나풀을 찾으려 합니다. 아마 로그원 때의 소우가 기만과 속임수에 그토록 민감하게 반응했던 것도 이미 루선을 통해서 연계된 반군 작전을 펼치려고 했다가 크게 되어서 그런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소우는 이후 민간인 학살, 포로 사살 등 제국과 마찬가지로 수많은 전쟁 범죄들을 일삼습니다. 아마 이런 부가 피해가 루선에게 소우가 말했던 전쟁에서는 일어날 수밖에 없다고 동의를 해서겠죠. 그렇기에 소우는 루선의 방법론을 따랐고 그가 죽는 최후의 순간에 자신이 놓쳐왔던 단 하나의 가치, 꿈을 지켜달라고 진 어소에게 부탁합니다. 소우 게레라는 캐논 스타워즈의 개근 캐릭터로 급부상한 인물인지라 그동안 아주 많은 작품들에서 캐릭터 빌딩과 뒷이야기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드라마 안도르는 지금껏 소우의 대척점에 있던 리더로 묘사된 몬 모스마 외에도 모스마와 소우 모두에게 있어서 자신의 방법이 과연 맞는 것일지 자문하게 만드는 루선이라는 캐릭터를 조명하면서 캐릭터를 더 복잡하고 입체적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래서인지 더더욱 소우가 기분이 안 좋았던 이유가 진을 잃어서일지 않을까 싶습니다. 소우는 이날 루선이라는 냉혹한 현실 앞에 진이라는 꿈을 버렸고 후일 진이 돌아왔을 때 꿈을 되찾았다는 구조인 것이죠. 어디까지나 뇌피셜인지라 받아들이고 싶으신 대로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액션씬 이야기도 빼놓으면 섭하죠. 오랜만에 스케일이 큰 액션씬이 등장했습니다. 제국의 어레스터 순양함을 상대로 루선의 홀크래프트가 그야말로 양악을 하는 광경이 펼쳐지는데요. 어레스터 순양함 얘기는 따로 했으니 홀크래프트 얘기를 집중적으로 해봅니다. 홀크래프트는 무장 스펙으로 따지면 밀레니엄 팔콘보다는 많이 딸리지만 모든 무기들이 선체 내부에 숨겨져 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구조란 점에서 적들을 놀라게 만들기에는 홀크래프트가 훨씬 이상적으로 보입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화물선 같지만 그 안에는 아주 무시무시한 상상도 하지 못할 무기들이 숨겨져 있다는 점은 루선이라는 캐릭터 그 자체를 보여주는 것 같기도 했습니다. 아무튼 이 충격적인 공격력들이 지금껏 스타워즈 영상 매체가 조명하지 않은 logical한 무기들에서 비롯되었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 뻔하디 뻔한 이온화기나 미사일, 어뢰 종류가 아니라 산탄형 발사체와 빔 무기이니까 말이죠. 빔 무기는 반란군 시리즈의 B윙 프로토타입이 연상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반란군 속의 B윙보다는 게임 스쿼드론에서 묘사한 빔 무기가 떠올랐습니다. 아무튼 이런 창의적인 무기들이 더 많이 조명되어서 더 심장 쫄깃한 액션 장면들이 많아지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카시안 이야기를 합니다. 니아모스로 돌아와서 한숨 돌리며 페릭스에 연락한 카시안. 하지만 카시안에게 돌아온 건 어머니의 사망 소식뿐입니다. 아직 집이라 부를 공간은 있지만 그곳에 어머니는 없습니다. 꼭 돌아오겠다고 말하긴 했지만 어머니가 제국에 저항하겠다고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겠다고 한 것이 그와 마바의 마지막 대화였습니다. 카시안은 억장이 무너지는 표정을 짓습니다. 다 괜찮냐고 묻는 멜쉬는 니아모스에서 카시안과 헤어지기로 합니다. 사람들이 나키나와 같은 제국 구금시설에서 있었던 일을 알아야 한다고 말하는 걸 보면 원래 기자였던 건가 싶기도 한데요. 카시안과 만났다가 니아모스에서 헤어졌음에도 그 많은 일들을 겪고 돌아와 연맹군에 가담했다는 사실이 너무 감동적이었습니다. 더더욱 루크와 빅스 콤비가 떠올랐는데 이 경우에는 두 사람 모두 반군을 위해 죽었다는 사실이 안타깝습니다. 드라마의 모든 인물들이 페릭스를, 마바 안도르의 장례식을, 그곳에 찾아올 카시안 안도르를 주목합니다. 이 모든 여정은 다시 강철과 벽돌의 도시 공업행성 페릭스에서 끝이 납니다. 다음 시즌까지 2년이나 기다려야 한다니 벌써부터 슬프네요. 드라마 안도르의 마지막 화는 바로 내일 공개됩니다.